네, 반갑습니다. 안경 아저씨입니다. 지난 다른 영상에서 제가 이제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렸는데요. 블루라이트 차단에 대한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일반 안경 렌즈랑 블루라이트 차단되는 안경 렌즈랑 뭐가 다르냐에 대해서 서로 비교 실험하는 그런 실험 시간을 이번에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짠! 네, 옷을 좀 갈아입었습니다. 오늘 이제 실험할 거는 앞서 이제 언급드렸던 일반 렌즈하고 청광 차단 블루 플러스 UV 렌즈하고 이제 비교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일반적으로 저희가 많이 판매하는 요 렌즈가 다이아몬드 UV 150이라고 하는 렌즈입니다. 그래서 요 렌즈를 가지고 먼저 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코팅이 뭐냐면은 광선이 들어올 때 불필요한 광선 차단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안경 렌즈의 흠집도 덜 가게 하는 그런 코팅, 소위 말하는 광투과 이런 것들을 더 잘 되게 해주는 것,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코팅들을 막 여러 개 씌우거든요. 소위 말해서 이제 멀티 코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멀티 코팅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안경렌즈 봉투에 보면 UV 차단 400 돼 있거든요. 그래서 UV를 400나노미터까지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코팅도 되어 있고요. 거기에 추가로 초경발수라는 코팅까지 되어 있습니다. 초경발수가 뭐냐고요? 요즘 이렇게 마스크 많이 끼시잖아요. 그죠? 마스크 끼시고 겨울철에 이렇게 마스크 하시면 김 많이 서리잖아요. 제건 빨리 사라진다고요. 안경 렌즈 좋은 거니까요. 김을 좀 빨리 사라지게 하기 위한 이런 코팅이 이제 초경발수 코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김 서린 것도 빨리 사라지지만 먼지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것도 좀 덜 묻고요. 만져보면 매끌매끌해요. 그래서 안경 렌즈의 흠집을 훨씬 덜 가게 지켜주는 그런 렌즈가 이제 이 렌즈가 되겠습니다. 렌즈 괜찮아요. 그러면 이번엔 좀 다른 렌즈 보여드릴게요. 방탄 BTS랑은 상관은 없긴 합니다. 방탄 블루 플러스 UV 안전 렌즈라고 하는 애예요. 어떤 이 다이아몬드 UV 150 렌즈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성능은 그대로 다 가지고 있고, 거기에 플러스 청광 차단 기능과 안전한 기능까지 하나 더 추가되어 있습니다. 안전 기능이 뭐냐라고 하실 건데 그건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어떤 이 렌즈를 비교해 보시면은 여기 약간 번들거리는 부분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좀 약간 번들거리는 부분들이 좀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이제 청광 차단 코팅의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훨씬 더 많은 청광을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지난 다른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저희 뭐 435에서 440나노라고 말씀드린 그 청색광 영역 있죠, 그죠? 차단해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전자기기, 뭐 스마트폰이라든가 태블릿 PC 혹은 뭐 PC 이런 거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 눈을 상당히 편하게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렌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청광 차단 정도가 어떻게 좀 다른지 이거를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안구 모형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 눈의 단면도죠. 이 단면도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광선이 나오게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우리 눈의 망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불빛이 우리 눈을 통과해서 여기 망막에 이제 상이 맺히는 걸 이렇게 확인하시는 게 가능하실 겁니다. 이 사이에다가 안경 렌즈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일반 안경 렌즈를 넣게 되면 멀티 코팅까지는 되어 있는 일반 안경 렌즈예요. 들어가게 되면 뭐 투과가 너무 잘 돼요, 그죠?
자, 투과 엄청 잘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다비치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UV400, 이것도 자외선 차단이 됩니다. UV400까지 차단되는 이 렌즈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까요? 불빛이 이제 그대로 가고 있죠, 그죠? 차단이 돼요, 그죠? 왜냐하면 자외선 400나노까지 차단이 되기 때문에 전체 광선 중에 일부 부분이 이제 청색광이 있는 영역이 있고요. 당연히 이제 UV400까지 차단되다 보니까 일부 청색광을 차단해주는 기능을 얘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방탄 블루 플러스 UV 안전렌즈 얘를 넣어보면 얘는 기본적으로 청광 차단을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잘 돼요. 제가 손 뗀 거 아닙니다. 버튼 그대로 누르고 있어요. 그래서 차단이 너무나 잘 된다 라는 걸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하니까 너무 이거 좋은 차이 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제가 저희 직원분 다른 안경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직접 이렇게 안경 가지고 왔고요. 요거랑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안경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방법은 똑같아요. 광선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죠? 자, 안경을 넣어보면 이쪽에 보이시죠? 이쪽에 보면 약간 흐리지만 광원이 좀 통과되는 게 보여요. 약간 흐리게 통과가 되는 게 보이고요. 제 걸 한번 해볼까요? 아주 깨끗하게 차단이 되는 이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두 번째 실험입니다. 아까 제가 블루 플러스 UV 렌즈라고 안 하고요, 블루 플러스 UV 안전 렌즈라고 이야기 드렸거든요. 안전한 렌즈예요. 뭐 안전하지? 라고 하시는데 얼마나 안전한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안경 렌즈 충격 파괴 검사하는 장비를 가져갔습니다. 장비고요. 망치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충격을 가할 수 있는 장비가 있습니다. 얘를 가지고 안경 렌즈가 얼마나 견고한지를 비교를 한번 해보는 실험을 가지려고 합니다. 강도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반 렌즈입니다. 일반 렌즈. 일반 렌즈. 얘를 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 긴장되네요, 저도. 예, 안경 렌즈가 <laughs> 네, 박살이 났어요. My God. 네, 안 다치게 일단 치우고. 자, 이번에는 다이아몬드 UV400 150 렌즈입니다. 얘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저희 스태프분 지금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깨질까 생각 못 해가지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얘도 박살이 났어요. 자, 이번에는 블루 플러스 UV 안전 렌즈입니다. 다시요. 더 세게 해볼까요?
보이시죠, 그죠? 이게 뭐 아예 안 깨지거나 이런 건 아닌데 일반적인 안경 렌즈들 같은 경우 완전히 산산조각 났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중심 부분 여기에 분명히 깨진 자국은 나요. 깨진 자국은 나지만은 안경 렌즈가 뭐 사방으로 깨져서 이제 흩어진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없어요. 눈을 외부 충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렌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안경 렌즈 이름이 블루플러스 UV 안전 렌즈입니다.
Great!